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네이처셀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오늘 악재가 터지면서 하한가를 꼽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지금 그전부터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던 이 조인트 스템 관련된 관련된 모멘텀으로 해서 주가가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오늘 식약처에서 반려를 시켰죠. 자, 그러면서 지금 벌써 세 번째 반려를 당하고 있는데요. 자, 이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요, 뭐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지만 다른 파이프라인이 전혀 거의 없다시피 한 기업입니다. 단순히 이 조인트 스템 하나를 보고 나서 지금 많은 주주분들이 이 네이처셀 주식을 이제 매수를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내일도 하한가가 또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샘플이 두 종목이 있죠. H, 에이치엘비와 그리고 또 브릿지 바이오 테라퓨틱스가 있습니다. 자, 이 두 회사 다 모두 다 기대감으로 해서 주가가 상승이 나오나, 나온 이후에 그 기대감이 실망감이 되면서 굉장히 주가가 하락을 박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하나씩 먼저 봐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일단 에이치엘비 차트부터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에이치엘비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에프디에이 승인 기대감으로 해서 구만 칠천 원까지 나왔었습니다. 상승이 나왔었죠. 하지만 그 시-, 기대감이 실망감으로 전환이 되자마자 바로 급락을 맞아버리면서 지금 현재 사만 육천 원대까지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브릿지바이오 테라퓨틱스죠. 자, 이 종목 또한 똑같습니다. 자, 일단은 좀 차트를 깨끗이 할게요. 자, 보시면은 지금 이 종목 또한 지금 임상시험 관련돼 가지고 기대감으로 구천이백 원까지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기존에 얼마였었다? 이 종목? 천 원대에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천 원대에 있, 천 원, 이천 원대에 있던 종목이 그 기대감으로 인해서 거의 사 점 오 배가 상승이 나왔었는데요. 자, 하지만 바로 기대감으로 인해서 기대감이 동일하게 실망감으로 전환이 되면서 주가가 바닥을 꼽았죠. 그러면서 육백칠십 원대까지 하락이 나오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지금 물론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요, 물론 단가 자체가 다르긴 해요. 자, 하지만 이러한 아까 보여드렸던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그리고 브릿지 바이오 테라퓨틱스처럼 하락이 나오지 않을 것이다 라는 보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그리고 에이치엘비도 그리고 에이치엘비도 그렇고요. 지금 네이처셀도 그렇고요. 그리고 브릿지 바이오 테라퓨틱스도 그랬고요. 자, 파이프라인 자체가 거의 없다시피 했습니다. 단순히 임상 또는 뭐 승인 기대감으로 해서 주가가 상승이 나왔었기 때문에 그 실망감은 더욱더 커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 부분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지금 그리고 거래량이 터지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장 시작과 동시에 하한가를 박았다는 뜻은 무엇이다? 내일도 내일도 하한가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즉 태초마을로 돌아간다고 봐야 되죠. 일만 원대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지금 빠르게 exit를 하시는 게 맞는 종목인 것 같다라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네이처셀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일단 최근 들어서 지금 이 네이처셀 관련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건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굉장히 중요한 정보죠. 자, 현재 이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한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좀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먼저 본 사람으로서 일단은 저희가 모르고 있던 종목들의 굉장히 중요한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고요. 또 그리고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또 좀 조심스러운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네셀이라고 문자 보내시면요, 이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제가 이 네이처셀 영상을 찍었다 해서 이 종목이 오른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 저는 무조건 상승이 나온다 라고 말씀을 안 드려요. 안, 분명히 떨어질 종목들은 확실히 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차라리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고 나서 한번 뭐 매수 타이밍 잡으시면서 접근하시면은 더욱더 좋을 만한 종목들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자료들, 이러한 정보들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네셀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브이아이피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브이아이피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